한 해를 떠나보내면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육의 강건함과 범사의 형통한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4년도 한 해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국가적으로 그리고 교계적으로 대사회적으로 국제적으로 정말 복잡하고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그 어렵고 힘든 한 해를 성도 여러분 잘 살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요 도우심이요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 안에서 여러분들이 헌신을 다하여 관리를 잘하고 잘 견디면서 잘 살아오셨습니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충성되이 내게 주신 사역과 사명을 기쁨으로 잘 섬긴 그 모든 섬김을 하나님이 다 헤아려 주시고 기억하신 바가 되어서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기도, 여러분들의 그 예배의 모습, 여러분들의 그 헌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헤아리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살펴주시고 기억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나 우리의 섬김과 삶 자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고 자랑이 되고 면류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요, 과거에 얽매이거나 과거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거는 추억으로 기억하면서 주어진 것은 현재와 미래를 잘 준비하고 잘 열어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과거에 좋았던 것, 과거에 좋지 않았던 것, 거기에 사로잡혀서 현실에 대하여 미래에 대해서 열어가지 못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은 온 가족들이 함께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데 모두가 다 지혜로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24년도 한 해를 이제 떠나보내면서 좋았던 것, 또 힘들었던 것, 너무너무 슬펐던 것, 너무너무 기뻤던 것, 그 모든 것은 다 아름다운 그리고 그렇지 않는 추억으로 내 마음에 기억하고 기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좋았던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고 좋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정리해 가면서 다 떠나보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이 중요하고 우리의 앞날과 장래, 새로운 한 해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24년도처럼 2025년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2025년도에는 2025년도 다운 이런 복된 삶을 잘 살아가는 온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도 우리 교회의 표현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공동체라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공동체. 제가 성령의 능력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두 손을 들고 부흥하는 공동체 외치면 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할렐루야. 될 줄로 믿었으면 박수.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공동체, 그 공동체의 의미는 먼저는 내가 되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나의 신앙이 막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이런 성도의 삶을 한번 살아보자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공동체는 우리의 가정이 영적인 침체와 정체 다 탈피하고 끊임없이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신령한 가정 공동체로 이루어가잖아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나 한국 교회가 많이 정체 내지 퇴보가 되고 있는 이런 시대 가운데서 우리 온사랑교회가 모든 것을 초월하고 모든 것을 넘으면서 여러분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멋지게 쓰임받으시는 그런 교회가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와 민족도 이런 침체와 정체, 혼란기를 다 2025년도는 다 넘어서 날마다 발전하고 부흥하고 성장하여 민족적 국가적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복하고 그 회복을 넘어서 부흥하는 공동체가 돼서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에 대한 원대한 계획을 가져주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이런 삶의 모습, 이런 공동체가 한번 되어보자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온사랑교회가 이제 30주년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2026년도 3월 첫 주일이 30주년 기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행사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지나온 30년간의 우리 교회의 유일한 꿈과 비전이 뭐냐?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것, 그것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그런 공동체 한번 되어보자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모이고 얼마나 유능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교회의 참된 그러한 주인 되신 하나님께 온 교회가 영광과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이런 교회로 한번 멋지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교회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그 뜻을 잘 이루어가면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그런 교회가 한번 되어보자는 거죠. 사람의 뜻이 아닌, 목사의 뜻이 아닌, 특정인들의 뜻과 요구사항에 어떤 의해서 움직이는 교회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근거해서 교회가 쫙 나가는 것. 여러 많은 고의와 환난과 장벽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진리로 차고 나가면서 진리가 흐르게 되어지는, 진리를 이루어가는 이런 멋진 교회로 함께 세워져 나가보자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이 서로 모이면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가 되고 서로 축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요셉이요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더니 요셉으로 말미암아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어요. 아멘 안 할 거지요? 한 번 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갔는데 한 10년 사는 동안 보디발의 집이 떼부자가 됐다니까. 트럼프보다 더 부자가 됐어. 여러분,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더니 술 맡은 관원장이 복을 받았어요. 요셉이 애굽의 그 바로의 궁정에 들어갔더니 애굽 나라 전역이 복을 받고 고대 근동 전체가 복을 받았어요. 나는 2025년도 성도 여러분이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교회가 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으면 수원시가 복을 받고, 대한민국이 온 세계 열방이 복을 받는 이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만나면 서로 서로 사랑해서 어쩔 줄 모르는, 너무 격려하고 칭찬하고 세워주면서 여기가 어디가, 여기가 천국이지 뭐. 아멘 좀 하시라. 할렐루야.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2025년을 천국이 될지어다. 여러분, 모이면, 소그룹이 모이면 천국이 되고, 주일 예배 모이면 천국이 되고, 기도회가 모이면 천국이 돼서 집에 가기 싫다. 교회가 너무 좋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기에서 영적인 재충전을 얻어가지고 정말 시대 앞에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이런 축복의 통로가 되고 희망의 등불이 되는 그런 교회가 한번 되어보자는 거예요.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분 썩어지고 부패해지고 어두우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탄식하고 절망하고 있는 이 세상에 우리 모두가 온 교회가 빛이 되고, 아멘, 소금이 되고, 아멘, 어둠을 몰아내고, 아멘, 살맛나게 하는 이런 성도, 이런 교회 한번 되어 보십시다. 할렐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잘 갖추게 되었으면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요 국가가 어둡고 막막하고 답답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은혜의 그늘 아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만 부흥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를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가 정말 그들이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헬라의 철학과 사상과 그리고 이념과 신화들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무역거래하러 데살로니가 지역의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모이다 보니까 오만 가지 음란과 퇴폐 문화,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그곳에 바울이 몇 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고 성장이 일어나게 되어져서 바울로 하여금 이제 고린도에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을 듣고 편지를 쓰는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부흥을 하고 성장을 했는지 바울이 감동을 받고 감탄을 받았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부흥을 경험했는가? 세 가지 때문에 부흥을 했어요. 첫째는 따라서 합니다. 믿음의 역사와, 한 번 더 믿음의 역사와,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성도 개개인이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면서 믿음을 잘 지켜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새로운 한 해 이제 살아갈 때마다 언제나 평탄하고 순탄하고 모든 것이 만사형통되어지면 참 좋겠는데, 그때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신실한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때로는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실패가 오고 좌절 절망스러운 그런 때가 없잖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건강적으로 그러고 경제적으로 그러고 관계적으로 그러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변치 않습니다. 굳건하게 믿음을 지킵니다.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동치지 않습니다. 다 서서 믿음의 지조와 정죄를 지키면서 믿음의 정도를 따라서 믿음을 지키면서 믿음을 이루어 나가는 이것이 여러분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이런 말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정말 힘들고 어려웠어요. 많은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너희가 어떻게 하여 믿음의 그 역사를 일으킬 수 있었냐, 바울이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 믿음의 진가는요 언제 드러납니까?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기도한 대로 모든 것이 척척 잘 풀리고 해결되고 이루어지고 형통한 이런 때 믿음의 진가가 드러나기보다는 정말 힘들 때, 정말 어려울 때, 정말 사방팔방이 다 막혔을 때, 정말 실패했을 때, 그때도 변치 않고 그때도 요동치지 않는 신실한 믿음, 이것이 진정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2025년도 한 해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미지의 한 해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이제 함께 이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를 이제 출발하게 되어지는 거죠. 2025년도에 내 개인적으로 어떤 환난이, 가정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교회적으로 어떤 시험이, 나라적으로 어떤 풍파가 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성령님은 나의 보혜사가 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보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믿음을 잘 지키면서 믿음을 잘 이루어 나가면서 믿음의 열매를 잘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해 시작하면서 기도할 제목이 참 많지요. 건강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형통도 주시고 성공도 주시고, 아멘을 안 하니까 안 줄지요.
다 중요한 기도 제목인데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믿음, 아벨의 믿음, 다윗의 믿음, 여러분 바울의 믿음을 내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히브리서 11장의 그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믿음의 거성들, 거장들이 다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용사들이 모인 공동체는요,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이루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되어지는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행하는 삶 자체가 믿음의 역사라는 거죠. 자기의 지식과 안목과 경험과 실력과 노하우의 어떤 역사가 아닌 진정한 믿음의 역사가 내 개인적인 삶 속에, 우리 가정 속에, 교회 속에 넘쳐나게 될 때 하나님의 교회는 날마다 부흥되어져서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사랑의 수고와, 그랬어요. 사랑의 수고와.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도 개개인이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이 아니고 당신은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해 주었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이처럼이 누구예요? 자기의 독생자 예수처럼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십자가의 희생 제물로 내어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탄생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의 고통, 하나님의 눈물의 눈의 눈물, 하나님의 신음소리, 하나님의 한숨소리, 하나님의 괴로움, 하나님의 고통, 이거 아닙니까? 가장 사랑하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아끼는 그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줘서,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받은 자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최고 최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나인 줄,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요, 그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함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진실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거기에 헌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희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수고를, 하나님을 사랑할 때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의 문제가 뭡니까? 왜 부흥이 되지 않는 것입니까? 왜 신앙이 정체가 되는 것입니까? 사랑의 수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 아닙니까? 여러분, 왜 성도들이 자꾸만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불편해집니까? 사랑의 수고를 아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아끼지 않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지체들을 사랑하면 거기에 놀라운 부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 보십시오. 인간적인 사랑으로 그런 사랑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이 사랑한 것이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누가 사랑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평생을 책임지면서 사랑으로 섬겨 주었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니까 모든 곳을 다니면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자기의 그 매맞음과 죽음의 위험과 말할 수 없는 수고를 아끼지 않고 이런 복음을 전하여 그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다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와서 오늘 여기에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수고. 여러분, 사랑받으려고 하면 왜 저 인간이 나를 사랑해 주지 않는가? 자꾸 수수비가 와요. 왜 우리 남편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가? 내 편이 아니고 남의 편인가? 그래서 남편이라고 그러는가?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랑하면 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멘 안 할 거지요 지금? 할렐루야. 여러분, 어느 성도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성도를 사랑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다 사랑하면요, 다 마음에 들어요. 목사님, 저 인간 마음에 안 들어요. 너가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지. 사람은 원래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요. 나도 내 마음에 안 드는데 이때 또 아멘 하면 골치 아파.
누가 내 마음에 들겠어요? 내가 낳은 자식도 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호적에 파버릴까. 사춘기 아이들은 인간도 아니다 그러대. 보니까 나는 절대로 인간이 아니다라고 말을 안 해. 인간이요. 보배롭고 존귀한 인간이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다 해결되는데 자꾸만 인과응보적 상대적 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보니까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게 되어진단 말이죠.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2024년도를 이렇게 살아오면서 지나가지만 2025년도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이면 사랑에서 어쩔 줄 모르는 감격과 뜨거운 사랑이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락방에서, 부서에서, 팀에서, 기관에서 모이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니까 너무 사랑스럽다고, 너무 귀하다고, 너무 존귀하다고. 아멘 좀 해봐요. 할렐루야. 그럴 때 놀라운 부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소망의 인내를 가졌어요. 소망의 인내를 가졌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소망을 두게 되면 그 사람이 내게 실망을 줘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둡고 썩어서 냄새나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게 세상이 우리에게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줘요. 지금 여러분 나라를 보십시오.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누가 저 비행기 추락사고로 말미암아 저 무고한 생명에 대해서 누가 저들의 마음을 다 만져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나요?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은 내게 진정한 소망이 될 수 없어요. 이 세상은 내게 진정한 소망이 될 수 없어요. 오직 우리의 소망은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가 오기까지, 그 나라에 가기까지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뭐냐? 인내하는 거예요. 참고 또 참고 또 참는 거예요. 힘들어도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 참을 수 있는 인내심을 주시고 오래 견디게 해 주옵시고 내 감정과 내 육체와 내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참고 또 견디고 또 견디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75세 때 약속을 받았어요. 그런데 25년 만에 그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25년 동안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도 잘 참고 견디고 인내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 됐어요. 17세 요셉이 꿈을 꿨는데 언제 그 꿈이 이루어졌는가? 30살에 이루어져서 13년 동안 참고 견디고 참았더니 하나님께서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우주적으로 정말만 그날까지 부단히 견디는 거예요. 서로 위로하면서 서로 기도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묵상하면서 그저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밤새도록 할 거예요. 견디다 보면 반드시 좋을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터널은요, 통과하면, 그 인내심을 가지고 통과하면 밝은 빛을 받을 수 있어요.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2025년도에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면서 참고 견디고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감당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려고 해도 어떻습니까? 잘 안 됩니다. 잘 안 됩니다. 솔직히 고백하기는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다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면이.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잘 가지면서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고 이루어냈는데, 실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며 산다는 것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일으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성령의 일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만져주심으로, 성령의 인을 쳐주심으로, 성령의 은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수가 더 많아지리라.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 믿음의 역사 행할 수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면 사랑의 수고 아끼지 않을 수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면 소망의 인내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한 해를 멋지게 출발해가는 은혜와 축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성령님, 이 밤에 이 송구영신 이 자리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도 성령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성령의 힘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부흥의 불씨, 부흥의 씨앗, 부흥의 불쏘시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2025년도에는 어디를 가나 나로 말미암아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부흥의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부흥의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한국교회의 세계교회 부흥의 불쏘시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여 응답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